우리 교수님 소개해드릴 때 처음에 이제 한국 노인 상담센터장이시잖아요.
네네.
여러 상담 분야 중에서 노인 상담 이렇게 분야를 특별하게 하신 이유도 또 여쭙고 싶어요.
제가 이 한국노인상담센터를 이제 이천오 년부터 시작하게 된 건데 이걸 왜 시작하게 됐냐면 이게 또 사연이 있어요. 저도 원래 처음에 상담 공부를 하고 상담을 할 때에는 뭘 했냐면 아동 청소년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청년들까지. 그랬는데 그 시기 제가 이제 박사 논문을 쓰기 위해서 저희가 수업을 듣는 게 있는데 그중에 이 연구 방법론을 이제 배우는 과정에 연구 방법론에 관련된 논문을 쓸 때 사례를 결정해서 이 사례를 어떤 방식으로 연구할 것인가에 대한 일종의 그 숙제, 과제를 해야 되는데 뭘할까 하다가 제가 우연히 노인에 대한 관심을 좀 갖게 됐는데 그게 또 그냥 갖게 된 게 아니라 저희 어머니가 살고 계신 집에, 집에 거기서부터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살고 계신 한 팔십 대 어르신들이 계셨는데 남성이 팔십이 세, 아내가 팔십 세였어요. 이 부부가 엄청나게 싸우는 집이었거든요. 그래 일월 달이었어요. 눈이 뭐 강산까지 와 있는데 새벽 두 시 반 넘어서 굉장히 어두운 시점에 갑자기 밖에서 누가 문을 막 두드리는 거예요.
어.
봤더니 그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그 집에 살고 있는 여성분, 그 아내분이 맨발로 겉옷도 안 입고 일월 달에 그 추운데 다리를 쩔뚝쩔뚝하면서 그 눈길을 걸어가지고 저희 집을 찾아서 저희 엄마네 집을 문을 두드린 거예요. 일단 뭐 사람이 급하게 문을 두드리니까 안으로 모시고 나서 일단 따뜻하게 하고 따뜻한 거 마시게 하고 발 막 이렇게 마사지하고 약간 풀어드리게 하고 그랬더니 이분이 그때부터 앉아가지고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얘기를 들어보니 팔십이 세 남편, 팔십 세 아내잖아요. 매일 성관계를 하자 그래요. 매일. 팔십 세가 넘은 남성이 사실상 성관계를 하자면 이 사실상의 이 부부관계를 위한 여러 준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나 때로는 안 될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거를 여러 방식으로 무작정 요구를 하는 거죠. 그러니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어요. 그러니 힘들죠, 어렵죠. 그리고 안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그 전에는 연탄 집게 가지고 때렸대요.
어머.
평생 때렸던 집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이불을 덮어놓고 장작을 갖다가 가져다 때리는데 못 견디고 이렇게 했던 죽겠더랍니다. 그래서 이분이 도저히 안 되겠어서 그 문을 박차고 나와서 그 팔십 넘은 분이 눈밭을 일월에 맨발로 겉옷도 안 입고 저희 집을 찾아온 거예요.
네.
제가 그걸 보고 알게 된 게 뭐냐면 노인 세계에 이런 세계가 있구나. 요거를 알게 되면서 보고서를 쓰는 과정에 이분을 인터뷰를 해서 함께 첫 번째 보고서를 쓰고 그 이후에 제가 그 어머니 집 근처에 있는 분들에 대한 인터뷰를 시작을 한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문제가 많더라고요. 남에게 말하지 못하는 수많은 말들, 스토리들이 있는데 자식한테도 말 못해요. 흥미로운 건 뭐냐? 이 시공간에 일어나는 수많은 일상적인 일들을 어느 기관에서도 받아주는 곳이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만 해도 상담도 일상적이지 않았고 동시에 노인 상담이라는 건 뭐 상상할 수도 없었으니까요. 그러면서 제가 이천오 년도에 한국노인상담센터를 이제 만들고 그다음에 고해의 노인상담이라는 책을 쓰면서 요 시점에 아, 필요한데 없으면 내가 해야지. 그게 뭐 그게 인지 사람이라면 그렇잖아요. 뭐가 필요한데 없어. 그런 생각이 들면 그건 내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 마음이 들면서 노인 상담 시작하게 됐고 여기까지 왔네요. <laughs>
아이고, 너무나 잘, 잘한 선택이셨습니다.
음.
아니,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제 노년기라고 하면 인생 풍파 다 겪고 뭐든지 좀 이해도 가능할 것 같고 많이 좀 이렇게 소화도 시킬 것 같고 너무 이제 골머리에 알 않을 나이일 것 같은데도 참 일들이 많다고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나이 들면 제일 먼저 나이 들었다고 느끼는 것 자체가 몸이에요. 설 때 소리 나고 앉을 때 소리 나고 모든 순간에 통증을 동반하고 있잖아요. 어디 그뿐인가요?
네.
우리 나이 들면 다들 몸부터 오고 그다음에 마음 약해지죠. 거기다 관계들 다들 끊어지죠. 거기다 돈이나 있으면 몰라요. 돈도 없습니다. 병원비는 너무나 들어가고 그러나 돈은 또 우리가 벌 수도 없고 또 가진 것도 많지 않고 그런 상황에서 요새 자식들이 부모 부양하나요? 안 해요. 부모들이 다 셀프 알아서 스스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나이 들수록 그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우리가 나이 들면서 겪게 되는 이 모든 요소들이 하나만 있는 분들이 없어요. 다 한꺼번에 다 응축돼 가지고 공동의 경험을 가져가기 때문에 야, 이게 노인 세대에 이 잘 산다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 그래서 요새는 복지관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리고 여러 뭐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이 있긴 한데 우리나라 노인들이 늘어나는 숫자, 또 우리나라 노인들에게 필요한 이 환경을 확보하기에는 아직도 갈 길이 멀, 멀고 예, 힘들죠.
그런가 하면 은퇴 후의 삶에 대한 고민도 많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저희 이제 부모님 세대 육십 대 후반에서 칠십 대 아직 정말 정정하시잖아요. 그 나이로 요즘에 보이지도 않을 뿐더러.